깊은 바다 파란 물결 넘실대는 섬 울릉도에 우리가 간다. 준비 다 됐어. 따뜻한 햇살 속에 나와 즐거운 하루 뚱이와 땅이도 함께 신나는 모험 울릉 울릉 울릉도에 모두 모여봐. 뚱이와 땅이 기다려 웃으며 손 흔들어. 울릉 울릉
울릉뚱땅.
아, 너도 아. 나는 바.
오, 지우 잘한다.
아, 현우야. 현우야.
와, 아까보단 나. 맘대로 해봐. 다리가 굳어지지.
현우 어때?
나 괜찮았던 것 같은데.
멋져? 아빠 혼자
울릉도에 가족들이 와 있는데 아버지가 늦게 와서 모시러 왔습니다. 공사 중간에 떠나시고 처음으로 완공한 모습을 직접 보시는 거라 마음이 뭔가 몽글몽글해요. 아빠다.
화장실 진짜 고생했어 근데 종훈이가.
깨끗하네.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아빠?
어.
이런 거 좀 없애고 싶은데.
하, 파넬을 두껍게 해가지고 샌딩을 다시 해야지.
다시 해야 돼?
어. 야, 니들 이거 처음 하는 너희들 입장에서는 눈에 거슬리는 게 네 눈에 많이 보여도 다 그러려니 해야지.
저거는 다 이랬나 보다. 저거 크네.
이거 갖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어.
응.
이거 진짜 잘한 거야. 이게 A급으로 한 거야. 그치?
응.
어, 뭐 오성급 호텔은 아니어도 그런 마가 어쨌든 분위기는 딱 느껴지잖아.
응.
좁은 거랑 좀.
여기도 사실 생각해보니까 벽걸이 조명을 할 걸 그랬어.
음,
이렇게 선이 안 보이게 애, 애초에 전기를 해가지고 전기 공사를 해서.
음, 어, 그치. 그런 것들이 하나 두 개 빠진 것 같지.
아들애. 이 정도는 안 왔어.
음.
맞아. 지호하고 종훈이가 진짜 잘해놨어.
아,
그래.
얘네들이 섬세하고 거기는 코 자니까 유방 왼쪽부터 보세요.
어,
깔끔하지.
어,
딱 들어오는 순간 감탄했다니까 여보.
응? 그지?
감탄했다니까 나도 딱 들어오는 순간.
어, 그래. 계획하는 것 누구나 다 계획하겠지만 실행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쪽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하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음, 그래.
응.
거칠게 어차피 그런 거.
응.
근데 몇 개 봐줘야 될 것들이 있어. 어쨌든 아빠 온 김에.
음. 이거 차 시동 걸어.
그래. 너무 뜨거워서. 오셨어요.
어, 야,
아비!
할비. 야, 여기가 약간 언덕 같지만은 마감을 잘했네.
언덕 같지만 마감을 잘했어?
음.
지호하고 종훈이가 너무 잘했지.
아, 이게 테이블이구나. 잘했다, 야. 이거 뭐 그렇게 마, 날, 알, 많이 얇아질까 그러더니 괜찮네.
현우의 홍합빈을 만들었어요.
홍합밥이 예뻐요.
이뻐요? 색깔이 빈같이 이뻐, 홍합이?
머리 저기 밥도 질었었잖아. 머리에 떡 졌어.
짠.
머리에 붙어있는 거 붙어서 먹는 거야. 어떡해. 아우 이뻐.
한 이 센티미터 얇아졌어요.
어, 잘했다. 애썼다, 야. 응?
저희 안방도 볼래?
그지? 잘했어.
한테 맡겨야 되겠는데? 이렇게 딱 보니까 지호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는데? 맛있어? 맛있지? 작은 엄마 고마워요 했어? 뽀뽀도 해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이게 다 흔들린다?
이거?
꼭꼭 씹어 먹어야 돼, 현우야.
응.
뭐 이 정도는 그냥 누가 일부러 흔드는 사람 없으니까 놓고 써. 안에 박스가 고정이 안 된 건데. 이 정도는.
응.
아, 그래서 이것도 요모조모 쓸모있게 됐네.
여기 공간도 그지?
음. 이 밖에 소음은 어때?
소음은 뭐 불편할 정도는 아니야. 뭐 잘 안 눌려.
아, 이게 말한 그거구나.
네. 아빠 여기 진짜 새벽까지 하다가 나갔잖아.
음.
저게 이제 저렇게 된 거예요. 저쪽 물탱크가.
아, 급수를 저쪽으로 뽑았구나.
어, 공업사 사장님께서 잘라서 다시 해주셨어.
어, 애썼네. 근데 애썼다, 야.
연우야, 너 이제 갖고 왔어? 이거 나, 난 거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땅이가 머리를 이발해줬고 오늘 아버지가 오셔서 오랜만에 추억을 회상할 겸 이발을 해드리려고 해요. 너무 쪼이면 말씀해주세요.
음,
이거 뺄게요. 잠은 잘 잤어요?
응, 잘 잤어. 밖에 뭐, 욕조는 써봤어?
네.
따뜻한 물 나와, 잘?
잘 나오고 엄청 좋아요.
어, 어, 좋아해?
손님들도 엄청 좋아하세요.
어,
네, 애기들은 여기서 살고 싶다고 그러고.
어,
이렇게 하니까 옛날 생각난다. 옛, 일 년 전이지.
음. 천부 숙소에서.
어.
우리 현우도 이따가 칙 해달라 그럴까? 현우 머리도? 그건 아니야? 할아버지 멋있다. 그지? 멋있어지고 있지? 더워서 큰일 났네.
아, 수고했어.
아, 신나 신나. 근데 옥수수 여린여린 너무 맛있다. 연해. 엄마. 음? 너무 신나?
가족들이랑 아리분지에 왔어요.
맞아요. 여기가 여기가 알봉. 여기가
그 알봉 써있더라. 여기가 알봉이야?
네. 저게 찌찌봉이야.
중간에 보면 딱 튀어나오는
어, 찌찌봉이야. 네.
원래 유두봉이라 그랬는데 뭔가 더 좀 그래서 찌찌봉이라고 바꿨는데 그것도 좀 그렇대.
미친 거지, 이 분지로. 사람들이 딱 여기만 사는 거야.
맞아요.
한번 할까?
맛있게 많이 먹어. 짠.
짠.
와, 만나겠다.
너무 맛있어?
현우야, 맛있어?
어, 어, 또 어. 맛있어? 최고야? 아, 최고라고 한 거구나.
최고. 오, 맛있어.
군부대.
현우야.
야, 울릉도에 공군 오는 사람은 누구야?
향기 킁킁 해봐.
거기 군부대야.
삼, 삼촌이 가야 돼, 이제 다음 달에.
거기 가, 이제. 가면 돼.
예. 향기 맡자.
향기.
아, 예쁘다.
아, 이뻐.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어, 벌 있다.
주현우. 현우 출발.
함이랑 같이 던질까? 하나, 둘.
아, 제가 좀 몸집이 좋네.
안 놔. 어, 냠냠.
우두머리네.
우와.
어.
그래서 제가 어, 야, 날 잡혀.
얘가 어깨가 좋아.
어, 여기 안 돼. 가까이 놓으면 안 돼.
어, 누나무가 진짜 현우가 좀 현우 좀 보게 놔둬.
어, 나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어떻게 엉덩이도 탔지?
엉덩이도 탔어.
어쩌다 탔지?
봐.
하네.
현우 인사해줬어?
안녕, 안녕.
나는 현우야.
안녕, 그래.
안녕.
안녕. 현우 다리 좀 주물러주자.
안녕.
맛있겠다.
내가 지키고 있을까? 난 안 시원해.
아, 너무 더워.
여기 내려가면 시원해, 그늘이라.
오빠 안녕.
내가 가볼까?
맘마 먹는.
바다색 좋죠. 응.
작은 엄마 올까? 작은 엄마 올까?
아니야.
있는 동안 날씨가 바뀌어.
이거 뭐야? 현우야, 이거 뭐야? 여기서 해녀분이 여기가 나와가지고.
응. 아빠 들어갈까?
어? 하나 도너츠 먹었어?
아니야. 도너츠 두 개나 먹었잖아.
자, 이야, 여기도 멋있다. 우와. 괜찮아? 걸을 거야? 응. 엄마 잡아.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
아따! 여기 봐봐, 현우야. 여기 봐봐. 대왕 아니야, 저거? 귀한 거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는 거야?
이. 하나, 둘, 셋. 엄마 앞에 있어요. 엄마, 아빠랑 산책로에 와서 엄마도 아빠도 즐기고 계시니까 좋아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자리도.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현우야, 힘들어?
아우, 너무 잠깐 어.
쉬는 것도 빠르네. 우와.
와. 되게 재밌다. 큐베르? 세임 먹어도 돼요? 와, 맛있겠다. 형 누나들이 딸기 많이 먹네. 얘네 환토빵도.
환토빵 봐?
근데 나는
울릉뚱땅도 봐주라.
여기도 유튜버인데.
네?
유튜버예요.
아, 진짜요?
어.
아, 생각보다 많이 남네.
유튜버예요?
유튜버야.
우와!
진짜야. 봐봐.
유튜버 진짜 처음 봐.
처음 봐? 와, 짱이다, 그래.
어. 와, 좋겠다, 가족이라서.
그치?
우리도 이제 친구 됐으니까 너도
우와!
우와!
시원하지?
아, 너 이삼촌이랑 이삼촌이랑 헷갈리지? 야, 둘이 너무 닮았다 헷갈린대. 와. 물에 빠진 거
이상한 놈 봐? 어이구. 오, 나이스.
잡고 와.
내가 좀 건져올까?
유튜브 가겠다.
아니, 갈고리가 걸려가지고 안에 돌이. 땡겨봐.
있었으면 좋겠다.
나 슬리퍼 신고 있었어.
어.
진짜 맨날 들어간다 들어간다 했는데 진짜 들어갔네.
처음 들어온 거야?
아, 나 처음 들어와 여기.
어, 뭐
조심해.
뭐 없어 보여. 아, 없네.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없다고?
저 이 개는 며칠 전에도 있던 개야.
어,
라면에 넣어 먹을까?
아, 한 번 다 걸어버렸구나.
그래도 딸려오긴 한다.
One shot one kill이네.
응.
무겁지 않겠어?
개무거워.
<laughs>
그러나 다 들지.
우와. 다 들고 왔다. 그걸 넣으면은
잠깐만.
그래. 어? 네, 그래. 오, 다행이다. 에?
어? 와.
와!
왜 이래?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통발?
구멍이 났나?
이거 구멍이 났나?
가자 우리. 어차피 이제
안 뺏어줄 거야. 아니야? 알았어.
삼촌 다 먹었어 이제.
뭐 먹을래?
오.
많이 먹어?
삼촌 하나 더 먹을래.
현우야 얼만큼 있어?
아따.
오빠.
그건 하나 누구 줄 거야, 현우야?
다 나눠줬어, 현우가. 잘했네.
아, 다시 줘? 삼촌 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우야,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어, 왜 줬다 빼?
자, 내가 내려가야겠군.
아, 이제 다시 수거 시작인데.
이거 삼촌 먹을 거야, 이거. 이거 삼촌 먹을래. 이거 다 먹은 건데, 현우야? 이거 다 먹 없어. 이거 삼촌 먹을 건데?
아니야, 아니야.
아, 왜?
다시 수거하기 시작했어.
없어. 쓰레기야 이거.
그래, 난 자리도 뺏겼어.
그거 더 먹을 거야?
일주일 내내 핸드폰 불빛 들어서 우리 인생에 여유가 생겨요. 사랑을 하면 이기적인 마음 우울한 마음을 마음에 지워요.
현우 우니? <laughs> 현우 안녕. 다들 조심히 가세요.